제목, 우리는 어떤 삶을 살고 있는가 라는 제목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 나누겠습니다. 제가 혀가 아닌 좀, 예, 입병이 나서 발음이 좀 안 좋을 수가 있습니다. 평소도 안 좋지만 오늘 특별히 안 좋으니까 집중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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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끝을 집중하려고 날 집중해서 <laughs> 나누게 은혜 나누겠습니다. 링컨이 미국 노예 해방을 한 이후에 미국 노예들에 대한 반응을 적은 글을 읽어본 적이 있습니다. 그 내용은 다음과 같은데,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링컨의 노예 해방 선언으로 미국 전역의 노예들은 천팔백육십삼 년 일월 일일을 기해 일제히 합법적으로 자유인이 되었다. 그러나 노예들 대부분이 법적으로 사실이었던 이 일이 실제 현재로 깨닫게 된 것은 훨씬 후의 일이었다. 대부분의 아프리카계 미국인은 미국에 살면서 노예로서의 삶 외에는 아는 것이 없었다. 남북전쟁 이야기 책을 쓴 셸비 푸시라는 작가는 자신들의 삶이 자유롭게 되었으나 그 사실을 알지 못했던 노예들을 이렇게 기록했다. 그의 말은, 그래서 그의 말은 링컨의 말을 의미합니다. 그의 말은 국회의사당으로부터 흘러나와 도시를 거쳐 버지니아주와 캐롤라이나주 골짜기와 들판에까지 미쳤고 심지어는 조지아주, 미시시피주, 그리고 알라바마주의 농장에까지 미쳤다. 신문들은 노예제도는 법적으로 폐지되었다는 표제로 실었지만 무엇인가 놀라운 일이 일어났다. 남부 지역의 대부분의 노예들은 마치 자신들이 해방되지 않은 것처럼 여전히 똑같이 살았던 것이다. 이러한 현상은 전쟁 후 복구기간 내내 계속되었다. 흑인들은 이전에 속박되었던 시절에 누구나 경험했던 것처럼 엄격한 인종적 카스트 제도에 여전히 갇혀 있었다. 모든 노예는 이제 효력을 발, 발행, 발생하게 된 위대한 노예 해방자의 선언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느냐는 질문을 받았을 때 알리바바의 한 노예가 중얼거린 다음과 같은 말에 동의하는 마음으로 되뇌었다. 저는 링컨에 대해서 아무것도 몰라요. 단지 사람들이 그가 우리를 자유롭게 해주었다고 말하더군요. 하지만 사실 저는 그게 무슨 말인지도 잘 몰라요. 아, 이들이 너무 오랫동안 음, 노예 생활을 하다 보니까 그 노예 생활에 익숙해졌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자신들의 삶이 본래부터 그런 운명이라고 여기며 생활했다는 것이죠. 이 이야기를 읽으면서, 이 글을 읽으면서 그 당시에 이 놀라운 사실을 깨닫지 못한 흑인에 대한 안타까운 마음이 들면서도 한편으로는, 한편으로는 우리가 살아가는 삶도 이와 같지 않은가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창세기 삼 장 십육 절부터 십구 절의 말씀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인간이 선악과를 따먹는 죄 지은 이후에, 그 죄가 원죄라고 부르죠. 그 죄 이후에 어떻게 살아가게 되었는지를 기록하고 있는데 십육 절 보면 여자에게 이르되 내가 네게 임신한 고통을 크게 더하리니 네가 수고하고 자식을 낳을 것이며 너는 남편을 원하고 남편은 너를 다스릴 것이니라 하시고, 아담에게 이르시되 네가 네 아내의 말 듣고 내가 네가 먹지 말란 나무의 열매를 먹은즉 먹었은즉 땅은 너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고 너는 네 평생에 수고하여야 그 소산을 먹으리라. 땅이 네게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낼 것이라. 네가 먹을 것은 밭의 채소인즉 네가 흙으로 돌아갈 때까지 얼굴에 땀을 흘려야 먹을 것을 먹으리니 네가 그것을 취함을 얻었, 입었음이라. 너는 흙이니 흙으로 들어갈 것이니라 하시니라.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모습은 하나님께 죄를 짓고 난 이후에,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께 죄를 짓고 난 이후의 모습으로 그렇게 땀을 흘려야만 먹고 살아가는 그런 고달픈 육체적인 삶으로 제한되어 살아가게 해졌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온 인류가 이런 모습으로 살아가며 여기까지 왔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 그렇게 살아가는 삶이 당연한 것으로 여기게 되면서 이 땅에서 수고하고 애써야 먹고 사는 것으로만 한계를 둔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 생각에는 이 육체적인 삶에 갇혀버리니까, 육체적인 한계에 머물게 되버리니까 무슨 생각을 하게 되냐면 먹고 사는 문제가 제일 중요한 거예요. 그 먹고 사는 문제의 그, 그 뿌리가 뭡니까? 물질, 돈입니다. 돈을 많이 버는 것이 최고라고 생각하고, 돈이 많이, 돈을 많이 버는 것이 성공이라고 생각하고, 돈이면 행복도 살 수 있고 기쁨도 살 수 있는 것처럼 돈만 있으면 안 될 것이 없이 다 되는 것으로 착각하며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살아온 인간들은 이제는 돈을 벌 수만 있다면 밤낮이 바뀌어 살면서까지 그렇게 열심히 살아간다는 것이죠. 그러다 보면 병도 얻게 되고 건강도 잃게 되고 또 불안과 긴장과 스트레스로 인해서 정신적인 고통도 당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제 돈만 많아, 마, 많이 주면 위험한 일도 마다하지 않고 일하다가 사고를 당한 일, 일들은 요즘은 그렇게 놀라운 일이 아닙니다. 이렇게 돈을 위해서 살아가다 보니까 많은 것을 잃어버리고 많은 것을 잊고 지내는 것이 허다하다는 것입니다. 삶의 순간순간에 기쁨을 누리지 못하고 감사하지 못하고 행복해하는 마음을 마치 사치로 여기며 사는 이들이 적지 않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기록, 기록, 오늘 본문을 기록한 저자는 일 절 이 절 이렇게 외치죠. 뭇백성들아 이를 들으라. 세상의 거민들아 귀를 기울이라. 귀천 빈부를 막론하고 다 들을지어다. 이런 말을 합니다. 이 말은 모든 인생들이 들어야 할 내용이라는 것입니다. 모든 인생들에게 외치고 있다는 것입니다. 어느 누구도 예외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잊지 말아야 할 두 가지를 오늘 본문에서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육 절부터 십이 절 말씀 보면 제가 한번 읽어봅니다. 자기 재물을 의지하고 부유함을 자랑하는 자는 아무도 자기 형제를 구원하지 못하며 그를 위한 속전을 하나님께 바치지도 못할 것은 그들의 생명을 속량하는 값이 너무 엄청나서 영원히 마련하지 못할 것임이니라. 그가 영원히 살아서 죽음을 보지 않을 것인가? 그러나 그는 지혜 있는 자도 죽고 어리석고 무지한 자도 함께 망하며 그들의 재물은 남에게 남겨두고 떠나는 것을 보게 되리로다. 그러나 그들의 속생각에 그들의 집은 영원히 있고 그들의 거처는 대대에 이르리라 하여 그들의 토지를 자기 이름으로 부르도다. 사람은 존귀하나 장구하지 못하며 멸망하는 짐승 같도다. 이 말씀을 정리해보면 물질을 의지하며 물질이 많은 자들은 그 물질로 사람들의 생명까지도 살 수 있고 구할 수 있고 속량할 수 있다라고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이제 물질이 그만큼 그 삶 속의 중심이 되어서 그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된다는 것이죠. 이 물질 가지고는 아무, 어, 생명도, 생명의 문제도 해결할 것처럼 그렇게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왜 이런 생각을 하는 사람이 생기는가? 그것이 물질이 주는 폐해, 물질로 말미암아 바뀌어버린 우리의 생각들, 그렇게, 그렇게 하다 보니 물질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사람들이 망각하게 되는 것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 인생이 영원히 살지 못한다는 것, 그냥 영원히 끝까지 살 것처럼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십 절에 죽음은 그 누구도 예외 없이 예, 지혜, 지혜가 많은 자도 어리석은 자도 그 어떤 자도 모두가 자신이 가지고 있는 물질이, 물질을 다 이 땅에 내어놓고 어, 떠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모든 인생들이 그 물질에 눈이 가려워져서 그 물질만 있으면 영원히 살 것만 같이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사는 인생들은 결국에는 멸망하는 짐승과 같다라는 말입니다. 이 모습은 무엇을 비유해서 하는 말인가? 하나님을 떠난 인생들, 하나님이 없는 인생들, 하나님을, 하나님 없이 죄 가운데 사는 인생들이 사는 삶의 모습이 이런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모르면 물질을 전부로 알고 영원히 살 것처럼 그렇게 마음에 교만함이 있고 마음에 높아짐이 있고 그렇게 헛된 것만 구하다가 짐승과 같이 죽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십삼 절에 그 결론을 말합니다. 이것이 바로 어리석은 자들의 길이고 길이며 그들의 말을 기뻐하는 자들의 종말이로다. 그러면서 이십 절 말씀을 보면 오늘 이거 십삼 절까지밖에 안 읽었지만 그 이십 절까지 마지막 절을 보면 또 이 말씀과 유사한 말이 나옵니다. 이십 절, 십이 절 말씀과 유사한 말이 나옵니다. 보면 사람은 존귀하나 장구하지 못하며 멸망하는 짐승 같도다. 이십 절 말씀 보니까 존귀하나 깨닫지 못하는 사람은 멸망하는 짐승 같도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유사한 두 구절에서 하나님을 떠나 사는 인생에 대한 중요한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사람이란, 인생이란 존귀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떠났든 안 떠났든 사람 자체는 존귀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이 그렇게 멸망하는 짐승같이 그렇게 살아간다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 인생들을 그렇게 하찮게 만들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 하나하나를 존귀하게 창조하셨고 존귀하게 여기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십이 절 말씀에 장구하지 못하며와 이십 절에 깨닫지 못하는 사람은 무엇을 말하는 것인가? 이 말은 모든 인생이 존귀하지만 모든 인생이 영원하지 않은 존재라는 것을 깨닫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이것이, 이것을 깨닫지 못하면 마치 멸망하는 짐승같이 된다라는 그런 말입니다. 인생을 하나님이 존귀하게 창조하셨지만 그 인생들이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물질만 의지하며 물질이면 모든 것이 다 되는 걸로 생각하면서 그 선을 넘게 되면 잃어버린 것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인생이 언젠가는 죽는다는 것, 영원하지 않다는 것, 이것을 잃어버린다는 것입니다. 이런 인생이 되면 개돼지같이 먹이에만 전전긍긍하는 짐승과 같이 다를 바 없는 그런 존재가 된다는 것입니다.
왜 이런 인생이, 왜 인생들이 이렇게 되었는가? 그것은 인간들이 죄에 익숙해져 살아가고 있기 때문이 그렇다는 것입니다. 고생해서 돈을 벌고 그렇게 돈을 모으고 부자가 되기 위해서 고통 가운데 사는 것에 익숙해, 익숙해지고 그렇게 사는 것이 당연해, 당연한 것으로 여기고 그렇게 사는 것이 정상이라고 생각하고 그렇게 전 경쟁하면서 사는 것이 인생이다 라고 정의를 내려버리고 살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이것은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짓고 난 이후에 모든 인생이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예, 살아가는 것을 극히 정상으로 여기게 되어진 계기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죄의 결과로 죄로 인해 그런 삶을 살라고 하나님이 우리를 이렇게 만든 적이 없다는 것입니다. 또 그렇게 만드시지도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하나님은 살아보겠다고 또 죄의 범복이 되어서 살아간 인생을 차마 포기하지 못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죄로부터 시작되는 죄로, 죄 속에 망가져 살아가는, 엉망으로 살아가는 모든 인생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어떻게 하십니까? 모든 인생들이 무엇이 참된 복이고 행복이고 무엇이 참 기쁨인지 모른 채 그렇게 비참하게 살아가도록 만든 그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기 위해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죄에 붙들려 죄 가운데 사는 것이 마땅한 것으로 알고 사는 우리 인생들에게 하나님은 예수님을 우리가 그 죄의 속박에서 자유하게 하기 위해서, 해방시키기 위해서 예수를 속죄제물인 어린 양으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으셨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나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대속의 제물로 죽으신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우리는 죄에서 구원받고 육적인 삶이 아니라, 아니라 멸망하며 죽어가는 짐승의 삶이 아니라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로, 생명, 생명을 얻은 자녀로, 빛의 자녀로 살아가게 했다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처음에 언급한 링컨이 미국 노예를 해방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노예 삶에 익숙해 있어서 노예 해방이 무엇인지, 그 해방이 자신들에게 어떤 것인지 모르는 것처럼 오늘날도 이미 이천 년 전에 이루신 예수 십자가의 구원의 복음을 전하지만 하나님이 없는 죄의 삶에 익숙해져서 육적인 삶에 물들어서 돈만이 전부고 돈만이 최고이고 돈만이 행복이라고, 돈만 있으면 인생이 영원할 것이라고 사단 마귀의 거짓에 모든 인생들이 속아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 복음이, 그 예수가 나와 무슨 상관이 있느냐며 아무 상관없는 것처럼 그냥 죄 가운데 죽어서 죽어라 그냥 열심히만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없는 물질의 끝은 우리를 반드시 불행하게 만듭니다. 하나님 없는 잘됨은 당장은 멋진 것 같지만 얼마 지나면 알게 됩니다. 스스로 자멸하게 하는, 망하게 하는 함정이라는 것을. 지금까지 말한 것은 물질을 부정하는 말이 아닙니다. 물질이 필요 없다는 말이 아닙니다. 물질을 모으면 안 된다는 그런 말이 아닙니다. 돈을 벌지 말라는 그런 말이 아닙니다. 부자가 되지 말라는 그런 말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있는 물질을 소유하라는 말입니다. 하나님이 있는 물질은 그 물질이 그리 대단하지 않아도, 그렇게 큰 것이 아니어도 그 속에 감사가 있고 기쁨이 있고 은혜가 있고 감격이 있고 감동이 있고 또 그 물질 속에 간증이 있고 그러면서 참 행복의, 행복을 소유하는 삶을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믿음의 사업가들을 보면 그 사업을 일으키기 위해서 많은 어려움을 당합니다. 부도위기에 처하기도 하고 일반 경제적 상황들이 그 사업이 망하게끔 막 상황이, 상황이 되어, 되어져도 그는 그걸 위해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간구하고 하나님께 매달렸을 때 하나님이 하나님의 방법으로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방법으로 그 사업을 일으켰던 간증들이 많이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그 물질을 통해서 우리를 새롭게 하시고 하나님을 경험하게 만드시고 하나님을 만나게 하는 그런 매개체로 그 물질을 우리에게 줬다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을 모르는 인생들은 그 물질만이 하나님인 줄 알고 그 물질이 자기 인생을 복되게 하고 행복하게 하고 아름답게 하는 줄 알고 그 착각에 살다가 자기 자기 멋대로 사는 거예요. 마음이 높아지고 교만해져 가지고 물, 돈을 물 쓰듯이, 물 쓰듯이 써, 써버리고 허비하고 방탕하고 낭비하고. 그러나 진정한 부자들은 돈을 그렇게 허비하게, 허비하지 않습니다. 함부로 쓰지 않습니다. 아끼고 절약하고 그렇게 그들은 부를 이뤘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있는 물질은 그런 물질입니다. 이 물질이 내게 어떤 의미인지, 이 돈이 어디에 써야 되어야, 되어야, 되어야 되는지, 이 돈이 내게 어떻게 행복이 되는지를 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있는 물질, 그 물질 우리에게 복되게 한다는 그런 말입니다. 바울은 로마서를 통해서 죄의 노예가 되어 죄에 묶여 사는 것이 당연한 것으로 여기는 인생들을 향해서 너희들은 이미 예수로 죄로 죄에서 해방됐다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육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삼 절 말씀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너희가 그때 무슨 열매를 얻었느냐? 이제는 너희가 그 일을 부끄러워하나니 이는 그 마지막이 사망임이라. 그러나 이제는 너희가 죄로부터 해방되고 하나님께 종이 되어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었으니 그 마지막은 영생이라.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영접하고 예수를 나의 인생의 주인으로 믿고 받아들일 때 성령께서 우리 마음속에 들어오셔서 진리를 분별하게 하게 하시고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하면서 살아갈 때 우리에게 물질의 복도, 물질의 복과 형통의 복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진심으로 예수를 믿는 자들은 깨닫게 됩니다. 뭘 깨닫는가? 내가 그동안 죄 가운데 살았다는 것을, 예수를 모르고 살았던 것, 예수를 믿지 않고 살았던 것, 교회를 다녔지만 예수를 믿지 않고 살았던 그런 걸 깨닫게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 없이, 예수 십자가의 대속의 은혜 없이, 성령의 도우심 없이, 되지도 않는 내 힘으로, 할 수도 없는 내 능력으로 내 인생을 살아보려겠다고 했었던 것이 얼마나 큰 죄, 큰 죄였던지를 깨닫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무슨 큰 죄를 지어서 죄인이 아닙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죄는 하나님 없이 내, 너의 힘으로 살려고 했던 것이 죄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 이 장 십삼 절 말씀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내 백성이 두 가지 악을 행하였나니 곧 생수의 근원되는 나를 버린 것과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인데 그것은 그물을 가두지 못할 터진 웅덩이니라. 우리의 모습을 더 깊이 들여다보면 우리가 열심히 살려고 했던 것들, 애쓰며 살려고 했던 것들, 그것들이 하나님 없이 살려고 했던 그, 그것들 속에 그 모든 과정들이 죄임을 깨닫게 된다는 것입니다. 마치 하나님 없이 살면서 내쉬었던 내 호흡이 죄였고 하나님 없이 뛰었던 나의 심장의 박동이 죄였, 죄였, 죄였음을, 죄이었음을 깨닫게 된다는 것입니다. 영원한 삶은 물질을 산더미처럼 쌓아놓은 자가 소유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영원한 삶, 영생은 예수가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내가 죄인임을 깨닫고 예수를 나의 인생의 주인으로 영접하는 영원한 삶, 영생을 소유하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에서는 세 구절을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한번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 말씀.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라.
우리가 영원히 살 수 있는 건 무엇입니까? 우리는 육체, 육, 육에서만 머무는 인생이 아닙니다. 육에서만 갇혀있게 하나님 만드시지 않았습니다. 육에서도 살고 영의 삶을 살고 육삼 속에, 육, 육적인 삶 속에도 영적인 삶이 있고 죽은 이후에도 육을 벗은 이후의 삶에도 우리에게 생명이 있어서 하나님께 갈 수 있도록 영생할 수 있는 길을 열어준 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대속을 통해서 우리의 죄를 속량했기 때문에 그걸 가능케 하셨다는 것입니다. 한 번쯤 본 영상일 것입니다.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정말로 중요한 자리에서 믿음을 당당하게 고백하는 영상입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그거를 오늘 저는 해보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하고 오늘 꿈을 하나 여기서 이루고 내려갈 거예요. 저는 시상식에서 저는 제가 진리라고 믿고 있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저는 여기서 말하고 싶었거든요. 네, 많은 분들이 어, 제가 하는 음악과 제 신념을 되게 많이 비웃고 그러는데 저는 이거 이게 저는 멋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네, 이거를 오늘 한번 말하고 내려가려고 합니다. 아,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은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어, 저 이 말씀이 저에게는 굉장히 큰 감동이어서 제가 저는 어, 저는 사장님도 없어요. 저는 사장님도 없고 그래서 지금 이 자리에서 감사드릴 분은 어, 하나님뿐이고 어릴 적부터 꿈꿨던 게 있었는데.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비와이인가요, 이 친구가? 와이비인가요? 비와이죠? <laughs> 네, 잘 몰라. 어, 얼마나 당당합니까? 이가, 이 사람이 뭐 인기가 없어서 그럴까요? 그 뭐 저기 아마 해서 돈 많이, 많이 벌었을 거예요. 돈도 많아요. 그렇지만 그 마음속에 생명은, 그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 우리, 우리 마음속에 이런 고백이 있기 원합니다. 주님이 나의 고, 주님 나의 고백이라고. 여러분이 큰 부자가 되어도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있고, 여러분이 크게 성공해도 예수 생명이 내 안에 계셔서 그분의 은혜로 살아갑니다라는 그런 고백할 수 있는 그런 아름답고 멋진 인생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